저에게 다니는 환자들을 보면 이 1단계부터 6단계 또 수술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극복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은 어느 한순간에 자가치료법 하다가 극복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자기 세뇌를 항상 마음속에 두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어느 한순간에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꼭 알아야 돼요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나는 강한 남자다. 이걸 꼭 생각하셔야 되고, 그 상태에서 이제 2단계를 가요. 2단계는 체력하고 지구력을 키우는 거예요. 우리가 성관계 하잖아요. 운동이잖아요. 피스톤 운동. 이 하체 운동을 잘해야 돼요. 그래서 종아리랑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데 뒤쪽 근육을 키워야 돼요. 뒤쪽. 허벅지 뒤쪽. 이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가장 쉬운 게 뭐예요? 스쿼트잖아, 스쿼트. 그래서 이 스쿼트 운동을 하면 돼요. 하면 조루도 개선이 돼요. 적당히 하면 안 돼요. 적당히. 진짜 이를 악물고 100개가 아니라 200개, 300개씩 한번 해보세요. 이를 악물고 하루에. 그리고 꾸준히 해보세요. 분명히 조루 좋아져요. 그리고 하체 근육뿐만 아니라 골반 근육을 키워야 돼요. 골반 근육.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케겔 운동인데, 항문을 꽉 조여요. 3초간. 그리고 다시 서서히 푸는데 5초 정도 해서 풀어줘요. 이 항문 쪽하고 같이 요도 괄약근을 같이 해줘야 돼요. 우리 남자들 소변 보잖아요. 소변 보다가 우리가 소변 도중에 끊잖아요. 그 끊을 때 힘들어가는 근육이 있어요. 그게 요도 괄약근이에요. 요도 괄약근하고 항문 괄약근을 같이 조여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을 10번을 해요. 10번. 이 10번을 하는 것을 한 세트라 그래요. 5세트를 매일같이 해요. 이 사정에 관계되는 이 폐쇄근이 있거든요. 이쪽이 약화돼서 조루가 온 사람들한테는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. 조루라는 것은 원인이 굉장히 다양해요. 그래서 어떤 한 가지 방법에 의해서 효과가 없다고 해서 그만두면 안 돼요. 본인은 그쪽 조루가 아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2단계에 이 하체 단련법하고 간편 케겔 운동 같은 경우 열심히 하면은 사정 폐쇄근성 조루의 효과가 아주 좋아요. 그래서 2단계를 마치고 이제 다음 단계 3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.